안녕하세요. Pro_to_u 기자단 유승현이라고 합니다. 어? 어, 방송 중에 죄송합니다. 네? 서울중앙지검 김민수 검사요? 제가 무슨 사건에 연루되었나요? 이거 보이스피싱이죠?
네, 제가 진짜 서울중앙지검 김민수 검사입니다.
안녕하세요. 공소시효가 한 달 넘긴 시점에서 사기범을 끝까지 추적하여 잡은 김민수 검사님을 모셔봤습니다. 안녕하세요, 검사님.
안녕하십니까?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지금 서울중앙지검에서 공판 삼 부에서 근무 중인 김민수 검사입니다.
어, 그럼 이제 보이스피싱 하면 서울중앙지검 김민수 검사가 이렇게 떠오르고는 하는데요. 그 탓에 곤란했던 에피소드가 있을까요?
하, 제일 곤란했던 때가 한 번 있었는데요. 제가 작년 십일월에 수습으로 이제 중앙지검 형사 삼 부에 와서 근무하게 되었습니다. 전화를 해서 안녕하십니까? 서울중앙지검 김민수 검사입니다. 했더니 바로 끊었습니다. 그래서 뭐 바쁘신가? 해가지고 한 오 분 있다 다시 전화를 했죠. 똑같이 중앙지검 김민수 검사입니다. 또 끊더라고요. 세 번째부터는 전화를 안 받습니다. 그래가지고 내일 다시 전화해야 되겠구나 하고 있었는데 조금 이따 경찰에서 <laughs> 전화가 온 겁니다. 저희 전화번호가 보이스피싱으로 신고가 당했다고. 그래서 아니다, 진짜 검사 맞다 하고 해명하고 이제 우여곡절 끝에 이제 진술을 청취하는 경우가 있었는데, 뭐 대부분 보이스피싱으로 오해도 많이 받겠지만 또 중앙지검 김민수 검사라고 하니까 더 <laughs> 조금 전화 통화를 연결하기가 힘든 부분들이 있습니다.
음. 네, 다음 질문은 진정서를 처음 보셨을 때 어떤 생각이 들었는지가 궁금한데요. 언론사 회장이 사기꾼이라는 다소 믿기 어려운 내용에 매달 쌓이는 진정서들 중 하나라고 생각하셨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지나치지 않고 주목하신 이유가 궁금합니다.
뭐 사실 매달 쌓이는 진정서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근데 말씀드렸듯이 이제 진정을 하시는 분들은 뭔가 억울한 부분이 굉장히 많고, 이걸 수사기관에서 최소한 어떠한 노력을 해서 이 부분들은 이렇게 확인을 해봤더니 아니었습니다 라거나 아니면 지금 이번 사건처럼 이거 확인해봤더니 이랬습니다 라는 답변을 들으실 거를 당연히 원한다고 생각을 해서 뭐 다른 진정 사건들과 마찬가지로 적어도 이 사건 관련해가지고 이 사람이 동일인인지 아닌지 내가 확인하고, 제가 확인해서 <clears throat> 동일인이 아니었습니다 라고 하면 아니었다고 답변을 드리면 되는 거고, 뭐 아닌 경우들이 굉장히 많긴 하지만 이 사건 같은 경우에는 맞는 경우였어가지고 이제 그렇게 좀 이렇게 뭐 우연에 의해서 흘러갔다고 할까요? 그렇게 본 생각합니다.
네. 어, 혹시 참고인 조사를 하면서 들었던 말 중 가장 기억에 남는 말이 있으신가요?
뭐 사실 제일 기억에 남는 거는 잡혔습니까? 라는 게 제일 기억에 남는데, 좀, 좀 분초가 촉박한 사건을 하다 보니까 이제 그런 뭐 이렇게 대화보다는 사건에 집중해서 이제 하다 보니까 뭐 그 말 말고는 딱히 기억나는 게 없네요. 네.
이거는 이제 가장 중요한 질문일 수도 있는데요. 공소시효가 얼마 남지 않은 사건이었는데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수사할 수 있었던 원동력이 있었나요?
특별한 원동력이라고 할 건 없고, 제가 주임 검사인 사건이기 때문에 뭐 어떤 검사든지 내 사건이면은 내가 이걸 시간, 기한 내에 해결해야 된다라는 건데 그 기한이 조금 <laughs> 짧았던 것 뿐일 것 같습니다. 뭐 당연히 책임감을 갖고 제 사건이니까 했었던 거고, 또 특히 피해자분들이랑 전화통화를 했을 때 이게 십 년 동안 피해 회복뿐만이 아니라 이제 내 돈을 못 받더라도 이 사람이 처벌받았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응분의 감정이 있을 수도 있는데 그런 희망조차도 없이 살아가시던 분들이셔가지고 제가 연락드리고서 해봤는데 안 됐습니다 라고 말씀드릴 수는 도저히 없어서 이제 그런 분들께 어떻게 저희 검찰에서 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다 해드리기 위해서 더 열심히 했던 것 같습니다.
아, 이번엔 추가적으로 즉석에서 질문 드리는 건데요. 혹시 개명을 하실 <laughs> 생각 있으신가요?
부모님이 주신 이름이기 때문에 이제 소중히 간직하겠지만 왜 이름이 김민수에다 하필 중앙지검 와가지고 이렇게 좀 곤혹스러운 일들이 있을까 하는 경우는 있었지만 그래도 저희 부모님께서 애지중지 삼십 년 키워주신 이름이기 때문에 개명까지는 아직.
마지막으로 인터뷰 영상을 보는 검사를 꿈꾸는 학생들에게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신가요?
저도 검사를 어렸을 때부터 꿈꿔왔고 이제 거의 한 십, 대학교 입학부터 십 년 정도를 계속 공부하면서 꿈을 이뤘지만 되는 과정이 굉장히 고단하고 힘들었습니다. 그렇지만 너무 보람차고 검사가 되길 너무 잘했다라고 생각하면서 근무하고 있으니까 다들 열심히 <laughs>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유익하고 의미 있는 답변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김민수 검사님과 함께 해보았는데요. 저희가 보이스피싱 사기 구별법을 담은 재미있는 쇼츠 영상도 함께 준비해보았습니다. 김민수 검사님과 함께 알아보는 진짜 검사의 전화를 구별하는 방법까지 놓치지 마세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